안녕하세요.
예.
지난 시간에 아주 구체적으로 우리 이 자연세계 또 인간을 포함해서 아주 참 장자의 관찰력이 아, 이 정도구나 하는 걸 실, 실감했습니다.
예. 예, 그래 계속 이어지는 것이, 그러니까는 이제 세상 천하 만물을 이게 상상하게 전부 생생하게 관찰을 해서 조명을 해놓고, 예, 이게 세상에 이게 정처, 거하는 곳이 정처를 놓치지 말아야 되고, 먹는 것도 정미를 알아서 자기가 여기에 이제 구체적으로 굉장히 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네. 네. 네.
이제
미라고 하지만 꼭 먹는 것도 넘어섰겠죠?
예, 예, 네, 먹는 것이 그것을 먹어, 먹어서 안 될 것.
네.
이게 예를 들면은 이거 자세히 보면요, 아주 그 뱀 같은 이런 것들이요.
네. 네.
산에서 먹는 것을요, 독 있는 것은 절대 안 먹고요. 독 있는데 옆에 가지도 않고 전부 이래요.
네.
산에 사는 짐승들이.
다 똑똑합니다.
<laughs> 예, 오히려 사람이 거기 가서 잘못되는 거지.
네. 우리는 독버섯 먹고, 네, 그러죠.
<laughs> 예, 그럽니다.
네.
그러니까 그놈들은 안 배웠는데도 정미를 안단 말이에요.
탁월하죠.
예, 그러니까 우리는 다 하고도 정미를 놓치고 있다고.
네. 네. 네.
네. 그래서 정미, 그리고 이 진정한 미인은 여기서 지난번에 진정한 미인의 개념을 들었는데, 진정한 인격자를 진정한 미인으로 지금 썼단 말입니다.
네. 아, 그렇게 볼 수 있군요.
아, 그, 그렇죠.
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참 이게 미 가니까 다 도망가 버리더라.
네.
그러니까 안 도망갈 미인이 누구냐? 그건 인격자이잖아요.
있어야죠.
예.
네.
그래서 그 인격자라는 말 한마디도 안 하고 그 인격자를 다 그렇게 숨겨놓고, 이게 끝도 끝도 없이 이게 좋은 것이 장자예요.
네. 네. 네, 네.
예, 예.
야.
그렇게 했으니까 자아관직한데, 아, 나로부터서 나를 한번 관찰해보자. 나를, 나를, 나를 기준으로 해서 한번 관찰해보자.
네.
인의단과 인의, 인의의 단서하는 것은 참 인과 의를 어느 정도 인격을 갖췄느냐 안 갖췄느냐, 이것이 인의지 단서잖, 단서라는 게, 이걸 보면은 그 사람 인격을 아니까.
네. 자단 칠정할 때 그 단자가 이거겠군요.
예, 예, 단자지요.
네. 네.
시비지도, 시비의 길. 그러면 그 우리가 세상에 보면은 좋은 길, 나쁜 길 있잖아요.
네. 네.
좋은 길, 나쁜 길.
네.
그래서 이 길을 도행지성이라는 말이 있거든요.
네.
길이라는 것은 만들어 놔도 사람이 안 다니면 길이 아니에요.
그렇죠. 네.
근데 안 만들어 놨는데도 길이 나 있으면 그게 정도예요.
예, 예.
그렇네요, 또. 네, 어, 네.
아, 그게 길이라는 것은 사람이 다녀야 길이지 만들어 놓고 안 다니면 무슨 길이냐.
네. 사람 없이는 길은 성립이 안 되는 거죠.
예, 예.
네.
그러면은 이 사람이 다닐 수 있는 길, 다닐 수 있는 길, 이것이 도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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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게 도예요.
네.
우리가 배우는 도라는 것은 다름이 아니라 이게 도다.
네. 예.
이게 도다.
네.
예. 예, 이렇게 앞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인의지 단과 시비지 도가 시비의 길이 효, 어, 여기 반연효란하니, 반연하는 것은 이것은 아주 아주 분연이라는 말을 지금 여기 반연 써놨거든요.
네. 아, 네. 네.
분연이라는 말은 우리가 다 아는 말인데 반연 그러면 잘 몰라요.
네. 네.
네, 이 반, 반자가 얽힐 분자입니다.
아, 네.
얽힌다. 탁 얽혀가지고, 네, 얽혀, 네, 얽혀서 효란도 또 얽힐 효자예요.
어수선하고요. 네.
잡, 얽힐 잡자하고 똑같아요. 네, 얽히고 설키고 이런 말이에요, 지금.
잡난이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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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 예, 효란 잡나.
예. 효란 잡난. 예. 예. 예.
그러니까 얽히고 설킨 것이니, 그러니까 반연, 이게 효란은 인의의 단서와 시비의 길이 얽히고 설켰으니, 얽히고 설켰단 말이에요.
예. 네. 복잡하네요. 네.
예, 세상, 그러니까 그게 이렇게 얽히고 설켜 있으니, 오, 오 능지 기 변일이요.
네.
내가 어떻게 능히 그걸 가려낼 수 있겠는가? 내가 가려낼 방법을 내가 어떻게 알겠는가?
시냐, 비냐, 뭐 이런, 이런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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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냐, 비냐, 인이냐, 의냐.
네. 의냐, 아.
그럴 때에 인, 의 두 자만 있지, 인이, 애지를 다 쓰면 되거든요.
그렇네요.
예, 예, 예.
네.
그러면은 그 정말 그 사람은 인한 사람이다. 그 사람은 예의 바른 사람이다.
네.
그 사람은 예의가 안 바른 사람이다 하는 단서를 이렇게 보면은 그 사람이 또 그, 그럴싸한 면이 보이고, 또 저렇게 보면 이 양반 잘못된 것이 보이고, 한 사람을 놓고도 가닥을 못 잡는 것이, 예, 가닥을 못 잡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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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런 천지사방의 사람들을 인격을 다 놓고 볼 때에 어떻게 가닥을 잡느냐.
지금 이 말씀은 도덕경 이 장의 첫 문장하고 비슷하네요, 스님.
예. 그러니까는 세상에 이제 모두 이게 불교에서는 쉽죠. 인연법으로.
네.
예, 그 세상에 가장 못되고 가장 포악한 사람도, 그죠? 감옥에 있는 사람도 그 사람 찾아가서 결혼하는 처녀도 있잖아요.
네.
예, 그게 그것을 뭐라고, 뭐라고 말을 해요. 그 사람은 다, 보통 사람들은 보고 도망가는데, 아니, 감옥에 있는 사람 생전 보지도 못하, 안 한 사람이더라고, 그때 보니까.
네. 사형수하고 결혼합니다. 네.
예, 예, 예. 그런 사람 가서 결혼 올리는 그런 사람, 그거, 그거 무엇으로 말을 하겠어요?
네. 네.
그 마음이 그렇게 시켜서 그렇게 하는 걸.
통상 우리는 미친 짓이라고 하는데 둘이는 좋아서 하는 거니까요.
예. 예, 예.
네.
그게 이렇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그걸 보고 어떻게, 어떻게 이렇다 저렇다가 딱 변별을 어떻게 하겠느냐.
그렇네요.
예, 변별하기가 어렵죠.
네.
예.
자, 설결이 말을 합니다.
네.
이게 설결이 왈. 자, 이게 이제 이 설결은 소위 말하면 이제 소부 허유의 그 스승이었던가 그럴, 그럴 겁니다.
네, 네, 네.
지금. 예, 허유의 스승이 설결입니다.
예.
지금 설결이고, 예, 또 여기 뒤에 나오는 왕예라는 사람의 또 제자가 설결입니다.
네. 그러니까 왕의 설결, 허유 이렇게 되는 거겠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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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결이.
네. 네.
그러면 이때 당시에 이 사람들 수준은 뭐 공자, 노자, 장자를 훨씬 능가한 사람들이에요.
네. 그렇네요. 네.
예, 아, 대단한 사람들입니다.
야인들이신데, 네, 따지고 보면, 네.
아, 그러면요. 예, 예, 예. 그렇게 이미 드러나 있는 사람들하고는 비교가 안 됩니다.
네.
이거, 이거는 이미 초탈해버린 사람들이에요.
네.
초탈한 사람들이에요.
네.
네, 한 군데도 막힘이 없는 사람들. 음. 아주 기가 막히죠. 그런데 사는 것은 이렇게 사는 것이 가장 현명하게 사는 거예요. 가장 현명합니다.
예, 네.
그 설결이 왈, 자, 부지 이엔된. 자자가 여기서 한문에서 이게 아들 자자 그러면 자네가, 그대가 이럴, 이럴 때 하는데, 또 이 자자가 존칭사로 쓸 때에는 순자, 공자, 장자 할 때는 자자가 존칭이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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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 그럴 때에는 자자가 선생님께서는 이 말이에요.
네. 여긴 어딜까요?
선생님입니다. 이게.
아, 여기서는요?
선생님께서는, 예, 설결이 말하기를 선생님께서는, 선생님께서 부지 이해인데 이해를 알지 못하신다고 한다면은 네.
네, 네. 아, 네. 네. 네.
이해. 그러면 여기서 이해가 무엇이 이해냐?
네.
다른 게 아니고 시비이해를 줄여서 이해라고만 했거든요. 시와 비, 이와 해로운 것.
네.
시와, 네, 네.
똑같은 거군요. 네.
시와 비, 이와 해로운 것을 선생님이 가려내지 못하신다면은 음.
네.
그걸 가려내기가 어렵다고 앞에 하니까, 예.
지금 자아관지가 그 말씀하신 분이 자군요, 지금.
그, 그, 예, 그러냐, 이제 자, 자아가, 아, 아, 이거는 내, 나, 내 분상에서 지금 말을 합니다.
네. 앞에, 네.
지금 인의지단과 시비의 도가 이게 분연효란한데 내가 어찌 능히 그 변별을 할 수가 있겠는가 이렇게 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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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더니 설결이, 네.
그러면 이 변별을 어떻게 내가 할 수 있겠는가? 이 사람이 누구냐 그러면 왕예였단 말이에요. 예, 왕예가.
아, 나, 네, 그렇네요. 아, 네, 네.
그러니까 설결이가 자기 스승한테 다시 묻는 거죠.
네. 그러니까 잘하니까 선생님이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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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께서 그, 그것을, 그거, 그, 그 인의의 단과 시비의 도를 선생님께서 모르신다고 하니, 지인은, 지인은 여기 노자 장자에서는 성인보다 위에 놓는 것이 지인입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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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인, 신인, 지인 이렇게 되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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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인입니다.
네.
그래서 이 지인은 고부지 이해와 진실로, 진실로 고자지요.
네. 네.
이해를 알 수 없습니까? 없으십니까? 그 선생님께서는 진짜 이해를 알지 못하십니까? 이렇게 묻는 거예요, 지금.
네. 어, 네, 네.
왕예한테. 예? 왕예왈.
네.
이게 왕예가 대답을 합니다.
네. 이제 구-, 궁금합니다.
예, 예.
네.
지인은 신이라. 지인은 어떤 사람이냐? 신격화된 사람이다.
지인은 다른 사람이 아니다. 신이다. 이미 신이다.
아.
예, 신이다. 신이기 때문에 어떤 상황이 오느냐.
네.
대택분이 불능열하며 큰 연못이 펄펄펄 끓어버려요.
네. 오.
뜨거워서. 불이 펄펄 끓는데 분, 불살을 분자예요.
<laughs> 네. 네.
연, 연못이 불살라져 가지고 펄펄 끓어요.
네. 네.
그런데도, 그런데 지인을 태우질 못한다.
열.
예, 예. 지인은, 그런 사람이 지인이다, 이 말이에요.
네.
그 뜨거운 불로도 지인은 어찌 하질 못한다. 뜨겁게 끓게 만들어 놓는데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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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지인은 어찌 하질 못한다.
백두산 천지를 끓게 만드는데도 그렇네요.
예.
어.
그리고 한이 호이 불능하나며 이 아주 추운 겨울 추위가 꽁꽁 얼었어요.
어. 네. 네. 네.
얼호자. 꽁꽁 얼었는데 불능하니며 능히 지인을 춥게 하질 못하고.
영하 칠십 도인데도
예, 그런데 이, 이 사람은 안 추워요.
그렇네요. 또.
예, 그게 지인이다 이 말이에요, 지금.
어, 어. 불능열, 불능한.
예, 예, 예.
네.
그래가지고 진례가 파산하고 진례가 산을 깨트려 버리고 이게 막 내성 병력이 와서 산을 부셔버리죠.
네.
그런데도 지인은 못 부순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도.
너무 위대하네요.
예. <laughs> 예, 예.
<laughs>
예. 풍진해로되 바람이 바다를 진동시켜버려도 바람이 한번 불어서 바다를, 바다가 뒤집어져 버렸어요, 지금.
네. 네.
진, 바다를 뒤, 뒤집어졌는데도 이 불능경이라 능히 그 지인을 놀래키지도 못한다. 보통 사람들은 그러면 놀래서 난리 날 때 이 지인은 안 놀랜다 이 말이에요.
네. 아니, 허리케인이나 태풍 불면 너무 무섭죠.
예, 예.
네.
예. 그러니까 이제 지인의 아주 능력의 극치를 지금 말하고 있는 거잖아요, 지금.
앞에서는 이렇게 구체적인 표현이 없었는데 이렇게 아주 실감나게 또 지인을 얘기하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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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자, 약연자는 이와 같은 사람은, 이런 사람은 무슨 지인은 이 말이죠.
지인은 있네요.
예, 지인은 어떠냐?
네, 예, 네.
승운기하고 구름을 타고 다니고, 구름을 타고 다니고.
네.
예, 나중에 이제 구름 타고 다니는 사람도 있어요. 근데 구름 타고 다니는 사람을 장자는 아주 또 우습게 말해보죠. 구름 타고 다니는 사람을.
구름에 의지하니까요.
예, 예, 예.
바람에 의지하는군요. 네.
기가 막히죠. 예.
<laughs> 네.
그래서 예, 승운기하고 그 구름을 타고 기일을 하여 구름을 타고 가면서 해와 달을, 구름을 타면서 해와 달을 또 탄단 말이에요.
네. 네.
같이 여기서 함께 한다, 이제. 해와 달을.
그렇네요.
기자, 예, 해와 달을 함께 한다.
아, 네, 네, 네.
유오 사해지에 하니 사해의 밖에서 논하니, 사해 밖에는 천지 밖에서 논단 말이에요.
우리 세상 바뀌군요.
천지. 예, 그러니까 우주, 예, 우리가 이거 쉽게 말하면은, 이제 불교에서 말하면은 삼천대천세계 밖에, 그리고 현재 우리로는 우주의 밖에, 우주 밖에.
네.
우주 밖에요.
예, 예. 이게 지구 밖에가 우주잖아요.
그러면 차원으로 얘기하면 오 차원입니다.
사, 오 차원, 그러죠.
사 차원, 오 차원.
사 차원, 오 차원.
네.
네. 그 우주 밖에, 이렇게 밖에서 논다. 그러니까는 거기를 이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그냥.
이게 유호사회지를 진짜 네. 과학으로 얘기하면 차원의 얘기가 되네요, 스님.
예. 예, 그러, 그러죠.
네.
예.
네.
예. 그래서 지금 이 사회 밖에서 논의나니 사생도 무변의 기온.
네.
사, 생사도, 사생, 생사잖아요.
네.
생사도 나를 어찌하지 못하는데, 죽고 사는 생사도 나를 어찌하지 못한다.
영생인가요?
이제, 이제, 그러니까 영생이죠. 이제, 예.
네.
예. 아, 영생이 아니고 생사가 없는 거예요.
<laughs> 네.
아예.
아, 아예.
예, 예.
아, 생이 아니고, 네.
예, 생과 사가 없는 겁니다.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예.
무생무사네요.
그래서 이게 사회 밖에서 노는데, 사생도 나를 어찌하지 못하는데, 이 항 이해지단화 하물며 이해의 자락이야.
네.
이해의 꼬투리 하나가 나를 어떻게 변하게, 예, 나를 어떻게 어떻게 흔들겠는가.
너무 좀 그렇죠.
예, 예.
네.
그러니까 그, 그 이해의 하는 것은 탐욕과 벼슬과 무엇과 이런 것들이 나를 어떻게 건드리기라도 하겠는가.
아니, 이런 지경인데요.
네, 하겠는가. 이렇게 이제 다 근사하게 이제 자기 저기를 표현을 다 했습니다, 지금.
우리는 스님 지인으로 못 가나요?
예, 그 못 가는 게 아니라 이것은 자기가 털면 되는데, 예, 대체적으로 우리가 어디에서 맥히냐.
네. 네. 네.
공부하고 네. 공부해, 공부가 이루어진 것을 자랑하느라고 못 내버려요.
대개 그렇잖아요. 네.
예, 공부 이루어진 것을 자랑하고 말아요.
네.
그래서 이루어진 걸 내버려야 되는데, 이루어진 것을 내버리고 아무리 안 알아줘도 상관없고 이, 그, 그 내버려야 되거든요.
네.
그런데 그것을 그냥 감히 나를 안 알아줘 이러고들 사니까.
그게 마지막 관문이군요.
예, 예.
아.
예, 예. 그래서 이제 구작자가 이제 공자의 그 칠십 제자 중에 하나랍니다.
네.
네, 구작자.
구작자요?
예.
네.
문어 장오자와 장오자에게 물어봅니다.
네.
네. 오문혼이 내가 들으니, 예, 누구한테? 제 부자. 여기서 부자는 공자잖아요. 예.
아, 드디어 이제 공자가 나오는군요.
예.
네.
그러니까는 구작자가 공자의 제자니까 공자의 제자가 공자한테 들었단 말이죠.
네. 이게 스님 시간상으로 봐서 요 이해지 단호화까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아, 그러네요.
네, 그래야 이게 문맥이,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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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한번 정리를 한번 해주시죠, 그러면.
예.
네.
그러니까는 그, 그 왕예가 말하기를 지극한 경지에 간 사람은 신격화된 사람이다.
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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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미 신이다. 그런 사람은 큰 연못이 펄펄 끓어도 이 신격화된 사람을 뜨겁게 하지 못하고, 하한이 호, 큰 호수가 얼어가지고 얼었는데도 이, 이, 이 사람을 춥게 하질 못하고, 진례가 내성병력이 산을 깨뜨리고 바람이 큰 바다를 진동을 하지만은 그래도 이 사람을 놀래키지도 못한다. 그런 사람일 것 같으면은 다 구름을 타고 해와 달을 타면서 사회 밖에서 노닐게 되는 사람이 지인이다.
네.
예, 여기까지입니다.
네.
지인의 경지에 이 경지에 한번 이루고 싶은 발심을 한번 했으면 좋겠다 하는 게, 이래서 이분들은 출가를 많이 했어요.
네.
아, 도가는 출가를 합니다. 아, 이것, 이것을 그냥 단순하게 아는 게 아니에요.
아, 또, 네. 네.
예, 도가, 도가 절들이 많아요. 중국에 가면.
그 한 단계 넘어서야 되니까요.
넘어서기 위해서. 네, 그렇죠.
아.
예, 그럽니다.
그러니까 감산 스님 같은 분도
아, 이거 도교를 굉장히 잘 알죠.
예, 그렇게, 네, 네, 그런 뜻이군요.
예. 예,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네, 너무 재밌었습니다.
예, 예, 예.
네.